안녕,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 또 행복이 샘솟는 날 되세요. 고구마순, 아, 요 고구마순 매력에 제가 폭 빠졌어요, 요즘에. 그래가지고, 음, 아주 이것저것 다 만들어서 먹고 아주 행복 속에 폭 빠졌습니다. 고구마순, 원순, 줄기, 효소, 이것도 너무 좋잖아요. 상추도 이렇게 쫑이 쑥 올라오면 대가 그렇게 영양 성분이 많대요. 이것도 그렇대요. 이게 줄이, 줄이, 이렇게 줄이 있잖아요. 위쪽에 이제 아래쪽에 뻣뻣한 거 말고 위쪽에 좀 이제 그런 곳을 모가지를 이렇게 따갖고 오라 그랬거든요. 이파리도 내가 쓰고 하려고. 그래갖고 요걸 씻어갖고 물기를 하루 말려가지고 이렇게 잘게 한 이 센티미터 정도로 썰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설탕을 일 대 일로 해가지고 이게 물이 하나도 안 나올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설탕을 넣어가지고 팍팍 그냥 남겨놓을 필요 없어요. 다 넣어가지고 팍팍 문질러 문질러 주시면 이게 있잖아요. 약간 있잖아. 물이 나와요. 자른 표면에 물기가 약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몇 시간 후에 또 버무르고 또 몇 시간 후에 하고 한 하루 저녁에 해, 해, 어, 이렇게 버무려서 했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는 아직 물기가 안 나왔어요. 국물이, 어, 즙이. 그리고 또 아침에 그러니까 한 여섯 시에 버무리고 한 열 시에 버무리고 점심때 하니까 즙이 이렇게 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오후에 또 하니까 그때는 어, 많이 나왔어요. 어, 그래가지고 한 다섯 번 했나 보네. 다섯 번, 네 번이 아니고 어, 다섯 번째 하니까 완전히 다 이제 녹아가지고 이제 마무리를 했는데 어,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기분이. 왜냐면 이게 영양가가 너무너무 많으니까 어, 그냥 버릴 수가 없잖아요. 이거를 알면은 버릴 수가 없지, 진짜. 저렇게 이제 설탕이 어느 정도 반 이상 녹았어요. 밑에 조금 덜 녹았더라고. 그래서 이제 막 버무르니까 이제 완전히 녹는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 이거를 효소를 이렇게 완전히 버물러서 넣어야 되는데 아직도 모르신 분들이 많아요. 그냥 설탕을 위에다가 한 켜를 쭉 끼얹어 놓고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 하면은 안 된대요.
그러지 말고 요렇게 다 버물려서 넣어도 어, 며칠 만에 한 번씩 또 이렇게 다 버무려주고 서-, 이렇게 섞어주고 뒤집어주고 해야 된대요. 그래야 발효가 제대로 잘 된대요. 어, 지금 저것도 지금 설탕이 조금, 어, 아직 이렇게 덜 녹아서 막 계속 버무렸더니 완전히 즙으로 바뀌었어요. 음, 사 회가 아니라 오 회째까지 버무렸어요, 제가. 어, 그래가지고 이제 통에다가 깨끗이 준비해 놓은 통에다가, 어, 담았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차 이렇게 담았거든요. 근데 저거를 담을 때 또 모르고 가득 담아 놓으면은 이게 발효되고 하면 부글부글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표시돼 있잖아요. 좁아지는데 그 정도에 거기다가 정도만 담아야 되는 거예요. 칠 분만 담으면 안전하고 어중간히 조금만 남아서 저거 보세요. 저렇게 표시돼 있죠. 약간 이렇게 좁아지는데 그 라인 그런까지 하면은 딱 괜찮더라고요. 그렇게 하고 딱 뚜껑 닫아놓고 모셔놓는 게 아니라 한, 어, 며칠 만에 한 번씩 뭐 생각할 때 뭐 일주일에 한 번은 너무 멀고 뭐 삼, 사일 만에 해도 되고 오 일 만에 해도 되고 이렇게 한 번씩 뒤적거려 주세요. 그래야 좋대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고구마 순 나물도 된장 무침 했는데 얼마나 맛있는지 이번에 제일 맛있더라고. <laughs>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고구마순 혹시 아는 분이 우리 심은 사람들 있으면요 얘기해갖고 거기 밭에 가자 그래갖고 이런 거 좀 따서 좀 나물도 해서 드시고 그 집 일도 좀 도와주고 좀 따다 얻어다 먹어요. <laughs> 사서도 드시고 그래 사서도 드셔도 되고 이렇게 하면 정말 정말 맛있고 너무너무 행복해요. 아셨죠? 좋아요 구독 누르시고 건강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 영상에서 웃음치료 영, 어, 영상 함께 하시고요. 어, 여러분들, 어, 김정옥 유튜브 들어가면 사진이 나와요. 제, 이 사진을 클릭하면 재생 목록이 나오는데 그것을 터치를 하면, 클릭하면 오만 개 좋은 게 다 나와요. 여러분 그걸 활용하시면 여러분이 인생이 확 바뀝니다. 아셨죠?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